학교 가셨어. 한 명은 숭덕, 한 명은 정광. 아니, 숭덕이랑 정광은 세트냐고요. 시험도 제일 늦게 봐. 진짜. 아, 올해는 제발 숭덕이랑 정광이 좀 시험 좀 일찍 봤으면 좋겠다. 다른 학교랑 비슷하게. 아니, 맨날 다른 학교보다 한 주, 두 주 이상 늦게 보니까 시험 기간이 얘네 때문에 너무 길어져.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아.
그 숭덕고 전략이래요. 애들 공부 더 시키려고.
더 안 하는데?
그니까요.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 다른 학교 애들이 끝나고 노니까 지들도 풀려가지고 같이 놀아야지.
같이 놀지, 그죠?
왜냐면 친구들이 노니까 같이 놀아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오히려 너무 오래 시험 대비를 하니까 아, 이 정도면 많이 했다. 시험 기간이 길었으니까 약간 이런 아니라는 생각 때문에 더 쳐놀던데.
음, 그니까요.
<laughs> 특이한 학교야. 아. 자, 오늘 저희 뭐 들어갈 거냐? 생물의 특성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생물의 특성 들어갈 때 우리가 도대체 여기서 생물, 요 단어에 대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생물 간단하게 봐서 뭐 생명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생명체의 특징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그럼 도대체 이 생명체를 라고 불리우는 기준이 있을 거 아니야? 자, 생명체라고 불리우는 기준이 바로 생물의 특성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생명체의 기준에서 첫 번째 뭐가 있냐? 세포로 전부 다 생명체는 나타나고요. 두 번째 물질 대사해야 되고요. 세 번째 유전 물질도 갖고 있어야지만 저희가 생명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애매한 친구가 바로 바이러스입니다. 그래서 생명체는 무조건 무엇으로 구성? 세포로 구성되어야 되고, 두 번째 뭐 있어야 되고 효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효소에 의해서 스스로 물질 대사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유전 물질이 있어야 돼요. 근데 어차피 여기 저희 아래 생물의 특성에서도 한 번 더 나오는데, 자, 그럼 봐봐. 바이러스는 효소도 없고 유전물질 있고 세포로 구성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총 이렇게 세 가지를 다 충족해야지 저희가 뭐로 볼 수 있다? 생명체라고 볼 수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생물의 특성에서 가장 첫 번째로 봐주셔야 되는 게 세포로 구조인데, 생물의 특성을 나눌 때 저희가 두 가지로 생물의 특성을 나눌 겁니다. 생물의 특성은 첫 번째, 개체 유지 특성.
나라는 생명체 하나가 유지되기 위해서 꼭 지켜져야 되는 특성이고요. 두 번째, 나라는 종이 다음 후대까지 유지되기 위해서 나타나는 특징을 우리가 뭐란다? 종족 유지 특성. 그래서 이렇게 총 우리가 두 가지로 저희가 나눠서 저희가 확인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모든 생명체는 생물의 특성 중 첫 번째가 바로 뭐다? 세포로 구성입니다. 세포라고 하는 요 친구는요, 생명체를 구성하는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예요. 우리가 말한 여기서 세포는 생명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입니다. 우리가 구조적 단위와 기능적 단위로 저희가 볼 수 있는데, 세포를 볼 때는 저희가 무슨 생명체? 단세포 생명체하고 다세포 생명체로 저희가 나눠서 확인을 가능합니다. 자, 단세포 생명체하고 다세포 생명체의 가장 큰 차이. 여기다 써야겠구나. 단세포는 세포 하나가 하나의 개체가 됩니다. 그래서 세포 하나가 스스로 독립적인 생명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생명체 하나가 되는 경우, 이거를 저희가 단세포 생명체라고 하고요. 다세포 생명체는 여러 개의 세포들이 모여요. 그래서 얘네들이 뭘 이루고? 조직을 이룹니다. 자, 이때 특징이 있죠. 같은 모양. 모양만 같아야 돼? 아니죠. 뭐도 같아야 돼? 같은 기능을 하는 세포들끼리 모여서 조직을 이루고요. 이러한 조직을 이룬 아이들이 서로 다른 조직들이 모여서 하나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기관이 됩니다. 이러한 여러 기관들의 서로 상호작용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의 뭐가 되냐? 개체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다세포 생명체는 분획화 생명체라고 보시면 돼요. 각각의 기관들이 하는 역할이 같아 달라? 달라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다세포 생명체를 볼 때 식물의 경우에는 세포, 조직, 조직계 있고요. 그 다음에 기관, 개체로 가고, 우리가 동물일 경우에는 세포, 조직, 기관, 기관계, 그리고 뭐가 된다? 개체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각각 우리가 구성 단계가 저희가 조금씩 다르게 나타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모든 세포는요, 세포 소기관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세포를 구성할 때는 어떤 세포기관이 꼭 있어야 되냐? 세포막은 무조건 있어야 돼, 얘들아. 세포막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요.
안에 뭐도 있겠어? 유전물질. 핵막 없어, 없더라도 핵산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유전물질을 저희가 다른 말로 뭐라 부르냐? 핵산입니다. 핵산. 핵산은 무조건 갖고 있어야지. 그리고 거의 대부분은 단백질에 의해서 저희가 생리작용 조절되니까 리보솜까지는 여러분들 갖고 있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세포 하면 요 세 가지는 우리가 들고 있어야 세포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통합과학에서 배웠던 우리가 팁, 우리가 생물의 오 개를 저희가 통합과학 때 설명을 드렸어요. 생물을 총 다섯 가지 영역으로 나눴을 때 가장 아래쪽 영역에 있는 게 뭐야? 원핵생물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위에 있는 거를 저희가 원생생물이라 부르고요. 자, 원생생물 위쪽을 저희가 총 세 가지로 저희가 나눠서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하나는 균계, 다른 하나는 식물, 다른 하나는 동물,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가지로 우리가 저희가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원핵과 원생을 나누는 기준이 바로 세포 소기관의 발달 여부였어요. 그래, 어, 잘못했네. 여기와 여기 원핵과 원생을 나누는 기준. 그래서 원생생물부터는 저희가 전부 다 뭐로 확인하게 되냐? 진핵세포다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핵막과 세포 소기관이 발달돼 있는 세포가 바로 진핵세포. 원핵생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뭐라 하냐? 원핵세포라고 합니다. 자, 굳이 여기서 설명드린 이유는 음, 삼 단원 가면 저희가 배우는 게 생물의 오 개가 아니거든요. 저희는 이제부터 생물을 삼역으로 분류할 겁니다. 뒤에 가서 삼 단원에서 저희는 생물을 삼역으로 분리할 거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요거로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세포로 구성되고요. 두 번째. 왜 이렇게 화면이 어둡지? 갑자기? 물질대사입니다. 얘들아, 물질대사가 뭐예요? 저희 통합과학에서 배웠어요. 물질대사. 호흡, 광합성, 요런 거를 저희가 물질대사라고 합니다. 자, 물질대사는요, 우리가 결국 뭘 물질대사라고 하냐? 뭐 안에서? 생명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말하는 화학 반응은 저희가 합성 또는 분해 요 두 가지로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돼요. 내가 합성하는 반응인지 내가 분해하는 반응인지 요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는데, 물질 대사가 일어나기 위해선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 모든 물질 대사는 누구에 의해서? 효소가 주관합니다. 효소에 의해서만 일어나요. 효소가 물질 대사를 주관하는 친구인데 이 효소는 무엇으로 구성? 단백질로 구성돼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효소는 우리가 뭐에 약하다? 열에 예민합니다. 그래서 뭐 하게 되면, 만약 고열에 노출되면, 고열하고 누가 만나게 되면, 효소가 만나게 되면 효소는 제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기능을 상실하게 됩니다. 왜? 입체 구조가 뭐하기 때문에? 바뀌기 때문에. 입체 구조가 기능을 결정하기 때문에 구조가 바뀌게 되면 기능을 뭐한다? 상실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효소가 우리가 뭐하기 위해서는, 물질 대사하기 위해서는 <coughs> 어, 애들 영상 녹화보다 귀 아프겠다, 재채기해서. 이 정도는 감내해야지 뭐. 이걸 내가 뭐 잘라줄 순 없잖아, 일일이. 내가 재채기 언제 하는 줄 알고 잘라. 자, <laughs> 우리가 두 번째, 에너지 출입이 일어나야 됩니다. 에너지 출입이 항상 동반되고요. 세 번째, 에너지가 출입하는 과정에서 효소가 열에 예민하기 때문에 항상 저온 범주를 저희가 유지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저온 범주 뭐냐? 사람의 체온이요. 약 삼십오 도에서 삼십칠, 팔 도 부근까지는 저희가 상관없습니다. 사십 도만 넘지 않으면 돼요. 삼십육 점 오 도를 기준으로 한 이, 삼 도까지는 저희가 이 도 정도까지는 괜찮고요. 삼 도 이상은 아무래도 조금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그럴 경우가 지속될 경우에는 저희가 약만 투약하는 게 아니라 병원 가서 수액이나 주사로 해결하는 이유가 요거 때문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물질대사, 여기가 판서가 조금 길어요. 여기는 한 번에 갈게요. 왜? 여기 뒤에가 여기 일 강 다음에 이 강 파트에서 저희가 또 물질대사가 나와요. 어차피 할 때 두 번 판서하느니 한 번만에 저희가 끝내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물질대사 한 번에 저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 내가 중간에 뭐를 추가해버리면 여러분들이 쓰다가 공간이 부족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긴 한번 듣고 가도록 할게요. 자, 요 반은 저희가 재원생으로 거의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 통합강 내용은 그냥 간단하게 조금 설명만 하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 동화작용, 동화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저분자 물질을 고분자 물질로 말 그대로 뭐 하는 거냐? 합성하는 겁니다.
자, 합성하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뭐 해야 된다고? 흡수해야 된다고. 왜? 입자들 사이사이를 우리가 뭐 해야 된대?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누가 들어가서 에너지가 들어가서 요 입자들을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무조건 에너지를 흡수하는 흡수 반응이 일어나야 돼요. 그래서 동화작용 같은 경우에는 반응물의 에너지 준위하고 생성물의 에너지 준위를 봤을 때 항상 생성물의 에너지 준위가 훨씬 더 높은 이유가 에너지를 흡수하는 반응이기 때문에. 자, 근데 이게 이렇게 한 번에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단계적으로 저희가 일어납니다. 왜? 체온이 올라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단계적으로 소량씩 흡수해서 우리가 일정한 온도 상태를 저희가 유지시켜 주는 거예요. 자, 요거 하려고 제가 설명드리는 건 아니고요. 동화작용의 예시를 여러분들이 잘 봐주셔야 되는데 우리가 통합과학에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첫 번째 디엔에이 합성입니다. 자, 디엔에이 합성. 자, 뉴클레오타이드를 폴리뉴클레오타이드로 저희가 합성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뉴클레오타이드 여러 개가 결합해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만들어지는 거. 자, 어디에서 일어나? 핵에서 일어나셔야 됩니다. 모의고사 때문에 설명드리는 거예요, 요거는. 그래서 뉴클레오타이드가 폴리뉴클레오타이드로 여러 개가 모여서 폴리뉴클레오타이드가 되는 거. 이게 바로 무슨 작용? 동화작용에 여러분들 통합과학에서 가장 많이 보셨던 첫 번째. 자, 두 번째, 단백질 합성입니다. 누구에 의해서? 리보솜에 의해서 저희가 나타나고요. 자, 이러한 리보솜에 의해서 아미노산이 여러 개가 모여서 뭐가 돼? 단백질이 됩니다. 여기서 물어볼 거, 아미노산 사이의 결합 뭐라 그래? 펩타이드 결합입니다. 요거는 저희가 예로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정도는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자, 세 번째 또 뭐 있어? 광합성 있죠? 어디서 일어나요? 엽록체에서 저희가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어디까지? 통합과학에서 저희가 배웠던 내용이고요. 얘는 뭐야? 그냥 간단해. 이산화탄소하고 물에다가 빛에너지 들어오면 뭐 만들어져? 포도당 만들어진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 본격적으로 생명과학에서 여러분들한테 물어보는 거는 딱 요겁니다. 뭐 많이 기억할 거는 없고 요거. 자, 우리가 뭐 하고 나면 밥 먹기 전에나 밥 먹고 난 후면 호르몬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포도당을 뭐로? 글라이코젠.
얘는 단당류예요. 얘는 뭐냐? 다당류입니다. 인슐린 나오게 되면 포도당을 글라이코젠으로 저희가 뭐하냐? 합성하게 됩니다. 어디에서? 간이라는 기관에서 저희가 합성이 일어나는데 누구에 의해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에 의해서 저희가 요 과정이 일어날 거예요. 자, 두 번째, 저희가 우리가 단백질을 세포호흡하고 나면 엔에이치 쓰리, 이거 뭐야? 암모니아가 체내에서 생성이 됩니다. 이 암모니아를 저희가 뭐하냐? 해독을 할 거예요. 어디에서? 간에서 해독작용이 일어나는데 이때 해독을 하고 만들어진 요소, 요소가 해독을 한 검에도 불구하고 단위가 더 큽니다. 어디서 해독 일어난다고? 간에서 일어난다고요. 자, 마지막 저희가 생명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티피, 자, 나트륨 칼륨 펌프는 에이티피라고 하는 우리가 에너지에 의해서 저희가 나타난다고 했죠. 우리가 생명활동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고? 에이티피라는 우리가 물질이 필요하다고, 에너지가 필요하다고요. 자, 에이디피가 에이티피로 합성되는 과정은 우리가 어디에서 일어나게 되냐? 마이토콘드리아에서 일어납니다. 언제? 세포호흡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데 이 과정은 무슨 작용이다? 동화작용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친구가 일어나는데 요 친구 언제 일어난다고? 세포호흡할 때 일어난다고요. 뒤에 가서 세포호흡 자세하게 설명드리면서 우리가 요거 보도록 할게요. 요거 설명하려고 동화 이화 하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화작용은 동화작용의 반대로, 자, 이화작용, 뭘 이화작용이라고 하냐? 이화작용. 동화가 합성이라고 하면 이화는 뭐 하는 걸까요, 여러분? 분해한 겁니다. 고분자 물질을 내가 무슨 분자 물질로? 저분자 물질로 저희가 분해하는 과정이에요. 분해하기 때문에 저장돼 있던 에너지들이 밖으로 뭐 할 거야? 방출돼 있어요. 요렇게 입자와 입자 사이를 에너지가 가둬두고 있었다면 얘네들을 입자만 남겨둬야 되기 때문에 밖으로 에너지가 뭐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뭐라 한다? 흡열이 아닌 발열 반응입니다. 그래서 반응물에서 에너지가 요렇게 튀어나와서 뭐가 되는데? 생성물이 되는데, 너무 내렸네? 그래도 괜찮아. 얘는 예시가 별로 없거든요. 자, 요렇게 단계적으로 소량씩 에너지를 저희가 방출해서 우리가 나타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방출하는 거. 자, 그러면 대표적으로 저희가 이화작용에는 여러분들 가장 많이 보셨던 세포호흡이 있습니다. 자, 세포호흡이 일어나는 세포 소기관 어디라고? 마이토콘드리아.
에서 세포호흡이 일어나면서 탄수화물을 저희가 뭐로? 포도당으로 바꾸고요. 맞나요? 잘못했다. 왜 도, 끄덕였어? 자, 포도당을 우리가 뭐로 바꿔요? 물과 이산화탄소로 바꾸죠. 방금 말한 건 소화였죠? 자, 그리고 단백질. 단백질 같은 경우, 그러니까 아미노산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단백질이라 보셔도 되고, 단백질을 세포호흡에 저희가 사용하게 되면 물과 이산화탄소하고 아까 설명드렸던 누구? 엔에이치 쓰리 누구예요? 암모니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방, 지방을 세포호흡하게 되면 에이치 투 오하고 씨오 투 나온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자, 세포호흡 봤으면 저희 뭐도 있냐? 소화도 있습니다. 뭐 당연히 소화기관에서 나올 거고, 얘는 그냥 탄수화물은 뭐로? 포도당으로. 단백질은 무엇으로? 아미노산으로. 자, 지방은 무엇으로? 모노글리세롤과 지방산으로. 자, 그리고 우리가 통합과학에서는 안 나왔던 반대로 아까 말했던 누구 있어? 이제 글라이코젠을, 자, 당을 저장해놨으면 필요할 때 분해해서 써야 되겠죠? 글라이코젠을 내가 무엇으로? 포도당으로 분해를 할 거예요. 어디에서? 간에서. 누구에 의해서? 글리코젠에 의해서. 글루카곤. 글루카곤에 의해 가지고 저희가 분해가 될 거고요. 두 번째, 저희가 생명활동을 하고 나면 에이티피를 에이디피로 분해가 됩니다. 이때 방출된 에너지에 의해서 저희가 생명활동을 하게 되는 건데, 자, 요것도 저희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 판서 한번 해주세요. 물질대사. 앞에는 적으신 것 같고 물질대사만 판서 한번 해주세요.